선수 리뷰 47편 현존 벨링엄 1대장 23토츠 벨링엄입니다. 9월 8일 1980억에 구매하였고 10월 29일 기준 3카는 약 1600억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압도적인 스탯은 아니지만 퍼터 칠 때마다 진짜 빠르다고 느꼈습니다. 속가 스탯보다 더 빠르다고 자주 느꼈고 체감이나 움직임이 좋아서 퍼터치고 득점 상황이 많이 나왔네요. 3카가 이 정도인데 만약 5카를 쓴다면 퍼터만 뻥뻥 치고 다녀도 될 듯 하네요. 마름 체형의 몸싸움도 120이 안 돼서 꽤나 밀릴 것으로 예상했는데요. 그런데 쓰면서 힘없이 밀린 기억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. 오히려 쓰면 쓸수록 든든한 몸싸움을 계속해서 보여주었고 자신있게 부딪힐 수 있었습니다. 능몸을 달긴 했지만 로프터스 칙같이 피지컬 좋은 선수 상대로도 준수한 몸싸움을 보였고요. 개인 수비가 엄청 뛰어나진 않지만 쓰면서 진짜 충격 그 자체였던 수비력입니다. 일단 태클 매우 정확합니다. 스탠딩 태클이 그냥 정통 센백급이에요. 그리고 알아서 압박해주는 게 눈에 띄었고 키도 커서 수비 반경이 엄청 넓더라고요. 레알에서 발빠른 키 큰 미드필더가 필요한 유저에게 발베르데와 함께 추천드립니다. 개인적으로 최대 강점이라고 느꼈던 침투입니다. 골결도 막 좋은 게 아닌데 좁은 각에서도 충분히 잘 넣어줬고 실축처럼 수비수 모르게 골각으로 뛰어가는 모습에 진짜 감탄을 연발했습니다. 위치 선정 스탯이 126으로 좋은데 마치 130대의 위치 선정을 보여주듯이 중미, 공 밀어놨을 때의 움직임이 진짜 미쳤더라고요. 어제 엘클라시코에서 미친 위치 선정으로 한 골 넣었던데 이 카드를 중미 위치 이상으로 쓰면 그런 장면 진짜 많이 볼 수 있을 겁니다.
중거리 스탯은 딱 120인데요. 쓰면서 가볍게 넣어주는 경우가 은근히 많다고 느꼈고 적폐급의 중거리는 아니지만 그래도 각 나오면 차볼 능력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열에 7 정도는 괜찮게 찼던 것 같네요. ZD도 스탯 이상이었는데요. 역시 적폐급은 아니긴 했어도 열에 6, 7 정도는 잘 찾았던 것 같네요. 가장 공격적 이용이 가능한 벨링엄으로서 높은 포지션에서의 사용도 충분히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떠오르는 짝발 굴리트로 불리는 벨링엄, 체감은 어떨까요? 이 키에 이 체감? 역동작도 생각보다 안 느껴지고 터치도 은근히 짧아서 체감만큼은 굴리트보다 몇 수 위라고 생각합니다. 비록 현역 케미는 아직 못 봤지만 실축에서 날아다니는 벨링엄 점점 탐나지 않나요? 설마 연계까지 줬나? 네, 연계까지 좋더라고요. 약발픽은 가끔 있었지만 막 치명적인 건 딱히 없었고 높은 시야를 바탕으로 전개 시 준수한 패스를 뿌려줬습니다. 어떨 때는 페마급으로 잘 찔러줘서 진짜 전개의 핵심이 되는 선수였습니다. 크로스는 올릴 일이 거의 없긴 했는데요. 크로스 스탯은 좀 별로였는데도 궤적이 좋더라고요. 아! 기회가 온다면 시도해볼만 하겠습니다. 헤딩도 잘합니다. 헤더 스탯은 살짝 애매하지만 큰 키와 준수한 점프를 바탕으로 펄쩍 뛰어 공중볼을 잘 따줬고 높은 위치 선정 스탯도 이에 한몫했습니다. 그리고 은근히 코너킥 헤딩 득점도 잘해주는 모습이었습니다.
이번 벨링엄이 제가 처음 써본 벨링엄이었는데요. 실축 느낌 내보려고 맛보기로 산 건데 진짜 침투랑 커팅 때문에 깜짝 놀랐습니다. 처음에는 수미로 썼는데 그동안 쓰던 게 속력이 아쉬운 베컴, 크로스, 빠르지만 슛이 아쉬운 21챔 마요였기에 빠르고 슛 준수하고 수비력까지 받쳐주는 이 카드에 금방 빠져들 수밖에 없었습니다. 레알 미드필더 중 발빠른 자원으로는 가장 육각형에 가까운 카드라고 생각합니다. 원볼란치로 두면 활동량, 커팅력이 매우 뛰어나고 투볼란치로 두면 종종 터져주는 중거리가 좋았으며 4-1-2-3 중미나 공미로 두면 예술적으로 침투해주는 모습에 톱 다음으로 득점을 많이 뽑아낼 수 있을 겁니다. 저는 샘포로도 써봤는데 그것마저 좋았어요. 아쉬운 점이 있다면 급여와 가격이 좀 높다는 점이죠. 3카가 1000억대이고 은카는 1조가 넘어가서 고자본 유저가 아니면 은카는 쓰기 어려울 것 같은데요. 급여도 27이라 팀 짤 때 어느 정도 고려해야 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. 그럼 플레이 하이라이트를 마지막으로 이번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